예, 요즘 열심히 택배 작업 중입니다. 한 2주 동안 택배한다고 전정을 못했습니다. 남은 사과는 100개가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100개. 요거는 3월달까지 제 사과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지금 놔두는 겁니다. 3월달까지는 드실 분들은 설 택배는 다음 주 화요일까지 가능합니다. 하늘이 왜 이럴까요? UFO 나타났나? 금방 택배 자고 나왔는데 우리 깐돌이가, 깐돌이 왜? 깐돌아, 하늘 이상한 놈들 있지? 저기 UFO인가? 비행기가 저렇게 돌았나? 회전을 했나? 예, 저는 요즘 가온 가기 전에 여기 윗거에다가 가위하고 소독제, 알코올입니다. 알코올 75% 놔두고 있습니다. 예, 오전에 택배하고 오후에 전정하고 이제 그런 패턴으로 지금 한 달 동안 하고 있습니다. 야, 후지, 원래 6년차 후지는 뭐 대충 이렇게 했습니다. 뭐 시비는 이쪽에는 안 했고요. 아무도 안 했습니다. 아무도 안 할 겁니다. 하면 안 됩니다. 사과나무는 안 할수록 맛있습니다. 요거는 원래 5년차, 왼쪽에 5년차, 오른쪽에 6년차 후지입니다. 이게 오전에 택배하고 오후에 막 전정하니까 패턴이 좀 가만히 있나 하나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후지는 원래 이제 제가 하는 후지 전정은 이 정도 합니다. 원래 제가 다닐 건데 작년보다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야, 여기는 왼쪽은 했고 오른쪽 안 했네. 많다 보니까 좀 많이 빠졌습니다. 여기는 좀 했고, 예. 홍로도 저 반은 했고 반은 안 했습니다. 지금 이제 시나로 골드 마무리하고, 자, 후지 3년차 마무리, 4년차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고소차. 자, 골드 전정은 제가 마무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단부는 아니 안 했습니다. 상단부만 했습니다. 근데 골드는 많이 할 건 없어요. 많이 따듬을 건 없어요.
저는 일단 골드는 달린 위치를 생각합니다. 달린 위치가 좀 바닥을 봐가지고 좀 크기는 작더라도 열과 안 생기는 결가지를 놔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열과 생기니까 뺄 필요 없더라고요. 그래서 열과 안 생기게 이제 그런 타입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아봐야 뭐 열과 생기면은 제가 그걸 택배 보니까 참 마음에, 그래서 골드는 이제 그런 생각 가지고 그냥 맛있으면 되니까 조금 작으면 제가 돈을 적게 벌어도 되고, 일단은 열과를 안 생기게 그런 타입으로 이제 전정을 하고 싶습니다. 원래는 그렇게 할 겁니다. 조금 힘이 약한 놈은 하단부를 힘을 들어주고, 세게 해주고. 하여튼 골드는 아직 제가 몇 년 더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약하다. 약하니까 이런 센 가지들을 빼줘야 그래서 힘을 좀 받겠죠. 그런 생각. 약한 나무는 좀 밑에 굵은 걸 솎아주고요. 그냥 올라가는 싫다. 올리기 싫다 해서 안 올리려고 하고는 있습니다. 일을 편하게 하는 생각으로. 자, 오늘 이제 택배 오전에 하고 이제 오후에 신화골드 이제 전정하고 있습니다. 자, 상부 먼저 하고 이제 하단을 아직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지금 잠깐 그냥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전정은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렵습니다. 그 나무를, 자기 나무를 완전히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전정했을 때 어떤 반응을 일으킬까, 원래 열매 맛과 크기는 어떻게 될까를 다 간파해야 됩니다. 나무 수세를 읽는 눈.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떤 이제 고수로 생각하는 분은 다 처음 가는 가원에 딱 갔을 때 그 밭을 보면 그냥 알아요. 압니다, 고수들. 아, 이 집은 어떻게 농사를 짓고 가지를 어떻게 갱신을 하고 한다는 것 자체를 좀 고수들을 보면 알죠. 아직 저는 뭐 그 정도는 아닌데, 저도 이제 대충 이제 보면은 이분이 어떤 스타일로 농사 짓는 건 압니다. 그 정도는 저도 워낙 견학을 제가 많이 다녀가지고, 주인장이 얘기를 안 해도 감잡죠. 관심법. 관심법 하면 좀 그렇나. 아, 그냥 보입니다. 하도 개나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그런 게 보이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 말만 들어봐도 대충 압니다. 전화통화 한 10분만 하면은 이분이 어떻게 농사 짓는 걸 압니다. 자, 앞으로는 야, 시즌이 많이 변해놨다는 걸 원래도 느꼈는데, 맛있는 사과를 농사 못 짓는 분은 앞으로는 힘든 시절이 온 것 같아요. SNS, 유튜브 너무 이게 발달이 빨리, 한국이 빨리 되는 거야. 이 소비자들이 정보가 너무 빨라요. 그래서 요즘 앞으로 저는 이제 무조건 사과만 맛있게 만드는 것만 공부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름 있고 필요 없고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그냥 주문하신다는 생각이 원래 제가 엄청 많이 느꼈습니다. 예, 지금 골드는 상부만 이제 리프트 타고 닦고 있고, 하부는 제가 이제 짬날 때, 잠깐 생각할 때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힘이 좀 약한 나무는 밑에 이제 굵은 거를 좀 드러내주면은 좀 힘이 세지겠죠. 그런 원리입니다. 자, 이 나무 힘이 약합니다. 이걸 드러낼 수도 있는데 조금 약하게 해서 위에 힘을 좀 북돋아 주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힘이 좀 약하다 싶으면은 하단부에 굵은 척지를 한 2개 정도 제거해 가지고 힘을 써서 위로 힘이 가겠죠. 자, 그런 원리입니다. 풍선의 원리입니다. 사과나무는 풍선의 원리 생각입니다. 자, 꽃이 많이 피는 거, 꽃이 너무 많이 피는 걸 좀 줄여주자. 자, 이 정도 되면은 좀 수세가 회복될 겁니다. 자, 이 나무 수세 약하다. 약합니다. 자, 위로 힘을 주자. 단순합니다. 그냥. 자, 밑에를 좀 심플하게 들어가주고, 꽃도 최소하게 피해주고, 위에 힘을 좀 키워주자 하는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조금 힘이 좋아질 겁니다. 자, 나무마다 그렇게 전정 패턴이 다 틀려야 됩니다. 지금 하단부는 전정 안 한 겁니다. 리프트하고 그냥 상단부 가운데 있는 중입니다. 이쪽에는 좀 토심 옆에 갖고 수세 약합니다. 그래서 약간 이 나무들은 강전정을 해서 힘을 좀 복사집니다. 이게 수세 약한 거를 뭐 퇴비나 영양제로 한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진짜 잘못된 생각이에요. 저도 그렇게 해봤는데 절대 그렇게 안 됩니다. 숯에 약한 거는 전정으로 해서 전정 정례 적가를 해서 힘을 써야지, 뭐 영양제 비료 퇴비 안 되더라고요. 저는 안 되더라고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약한 나무는 강전에서 조금 힘을 세게 해주고, 센 놈은 약하게 하고, 이제 그런 스타일로 하고 있습니다. 비료 퇴비 영양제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 분명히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영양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모르겠습니다. 얘기를 안 하고 싶네요.